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BH라는 종목입니다. BH 코드 번호가 090460이고요. 첨단 IT 산업 핵심 부품 PCB, FPCB와 그 음용 부품을 전문적으로 제조 공급하는 회사로 전문 FPCB 벤처기업입니다. FPCB, 예. 그 다음에 FPCB 주요 제품 목표 시장은 스마트폰, ODLE, LCD 모듈, 카메라 모듈, 가전용 TV 전장 부품 생산하는 세트 메이커. 여기다 거기 대부분이 삼성전자, LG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국내 대형 IT 업체들이고 일본과 중국 등에서도 해외 고객 확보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재무구조 굉장히 좋습니다. 유보율이 한 2000% 정도 되고요. 부채비율 77%, 빚은 거의 없고 돈은 버는 대로 계속 쌓아놓은 기업이고요. 그래도 꾸준히 이익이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약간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이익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고, 작년 같은 경우도 그렇게 이익이 좀 났었던 기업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폴더블 폰 이제 안정적 수혜가 예상되면서 좀 실적이 좋아질 것 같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BH가 이제 플레이 RF PCB는 중소형 유기 발광 다이오드 분야 독점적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삼성 디스플레이의 OLED형 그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폴더블 폰 같은 경우도 특히 이제 애플 쪽도 그렇고 안정적인 수혜가 예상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 3분기부터는 이제 성수기 접어들면서 실적 반등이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2분기에는 이제 영업 적자를 기록할 거로 예상했는데 영업 손실이 10억 정도로 크게 개선이 됐고 생각보다 적었죠. 2분기 실적이 그래도 그나마 좋았던 거는 폴더블 스마트폰과 그 북미 스마트폰 판매, 중국 공정 재강종에 따른 생산효율상 개선, 그러니까 중국 쪽도 이제 가동이 되면서 단가가 떨어지게 되면서 효율성 개선이 됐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3분기부터는 성수기 접어들 것 같은데 올해 연간이익이 기존 402억에서 479억 정도, 한 70억 정도 늘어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절적 요인에도 성장 동력이 있을 거로 보는데, 스마트폰 저온 다결정 산화물 유기발광 다이오드 요게 이제 수요가 증가하면서 평균 판매 단가가 상승할 것 같고, 연성 회로기판 FPCB죠. 경쟁사 사업 축소로 BH 점유율이 상승할 것 같고, 그 다음에 50%를 상회하는 전기차 배터리, 또 연성 회로기판 매출 성장, 그 다음에 부채 비율 하락 등으로 신사업 투자 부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계절적 요인에도 성장 동력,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들, 유기발광 다이오드 부분이라든지 연성 회로기판 경쟁사의 어떤 축소에 따른 수혜, 남의 불행이 우리의 행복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점유율이 올라가겠죠. 그쪽이 안 되니까 당연히 그 BH 점유율이 높아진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50%를 상회하는 전기차 배터리 부분, 요것도 이제 개선이 되면서 실적이 좋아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가장 극적인 실적 반등이 예상되는 부품주라고 이제 평가가 되는데, 북미 제조사 계절성이 아니라 신사업과 신규 아이템, 이게 신사업이 진출하면서 이제 수익을 많이 본다는 얘기겠죠. 뭐 그렇기 때문에 그 신제품 5G나 전장, 또 연성회로기판 매출 성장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도 전장 부품 쪽이나 이쪽도 5G나 이쪽도 새로운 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요. 실적 반등 사이클이 진입하면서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최근에 좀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받고 다시 가는 모양이죠. 대량 거래가 많이 터졌습니다. 주봉 보시면은 박스권에서 예, 10,000원에서 한 24,000, 5,000원 박스인데 지금 20,000원대니까 중간 정도 올라온 거죠. 예.
그 다음에 월봉 보시면은 예, 큰 파동이 한번 나왔었죠. 여기서 3만원까지 갔다가 조정받고 파동이 마무리돼가는 국면입니다. 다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21선 있는 라인이 그 얼마냐면 2만원대인데 그 지금 2만원, 20,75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19,000원에서 2만원 사이 매입하시고 1차적인 목표가는 한 22,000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통과하게 된다면 한 24,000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상단 만약에 통과한다 그러면 이 직전 고점 예, 월봉상 3만원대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단기, 중기, 장기로 대응하셔도 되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동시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19,000원에서 2만원 사이 매입하셔서 일단 22,000원 가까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가 주봉상 22,000원 밴드 통과하게 된다면 24,000, 5,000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BH 소개드렸는데 이렇게 그 자기의 어떤 메인 비즈니스 쪽도 하면서 계속해서 그 어떤 다른 쪽도 진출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IT 부품 쪽이었다가 이제 전기차 전장 쪽이나 5G까지 진출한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섹터에도 진출하면서 또 새로운 수익을 확보하는 기업에 대한 좋은 정보, 이런 정보 원하시는 분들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